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51페이지 마태복음 27장 45절로 56절까지 말씀입니다. 본문을 한번 읽고 말씀을 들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예수의 보혈 의지하여 하나님 앞에 나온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하늘문을 여시고 은혜와 축복을 내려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예수님 십자가에서 휘장을 찢어주셨습니다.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우리는 지금 예수님의 십자가 고난을 묵상하며 사순절 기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실 때 여러 가지 사건이 많이 일어났습니다. 하늘은 빛을 잃어버리고 몇 시간 동안 온 땅에 캄캄함이 옵니다. 어두움이 찾아옵니다. 그리고 지진이 일어나고 무덤이 열리며 많은 변화가 일어납니다. 오늘 본문의 사건도 그 중에 하나입니다. 참으로 중요한 성소의 휘장이 찢어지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 운명하시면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그렇게 소리 지를 때 휘장이 찢어진 이 사건은 우리에게 너무나 중요합니다. 휘장이 찢어짐으로 오늘 교회가 탄생하게 되었고, 휘장이 찢어짐으로 오늘 여러분이 이곳에 나오게 된 것입니다. 휘장은 무엇입니까? 성전 안에 지성소와 성소 사이를 가로막고 있는 가죽천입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이 휘장이 가로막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죄인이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습니다. 지성소 밖에 성소에는 누가 들어갑니까? 제사장이, 레위 지파가 매일매일 아침 저녁으로 들어갑니다. 구약의 성전이 성소와 지성소로 나뉘어져 있는데 저 바깥쪽의 성소는 항상 제사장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안쪽의 지성소에는 들어갈 수 없습니다. 휘장이 있기 때문에 못 들어갑니다. 너는 들어오지 말라는 것입니다. 죄를 지은 자는, 죄가 있는 자는 누구도 들어올 수 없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제사장이라도 들어가서 궁금해서 이 커튼을 들고 들여다보면, 이 지성소를 들여다보면 죽는다라고 민수기 4장 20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보지 말라는 것입니다. 너는 내게 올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 지성소는, 이 앞에 있는 지성소는 어떤 곳입니까? 하나님이 계신 곳입니다. 하나님이 임재하는 곳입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곳입니다. 하나님과 대면하는 곳입니다. 하나님이 계신 곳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과 만남이 있어도 거리를 두고 만나십니다. 너는 죄인이기 때문에 가까이 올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수많은 양을 잡아서 하나님 앞에 드리지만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는 없습니다. 죄인이라는 것입니다. 딱 1년에 한 번 7월 10일 대속죄일에 제사장 중에 대표인 대제사장이 전 이스라엘 민족의 죄를 사하기 위하여 지성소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때 들어갈 때에도 제사장은 두려운 마음으로 쳐다보지도 못하고 연기를 자욱하게 만들어서 그 안에서 피만 뿌리고 잠시 기도하고 나올 뿐입니다. 이 대제사장이 제사를 그 안에 들어가서 잘못 드리게 되면 그 안에서 즉사하게 됩니다. 바로 이 7월 10일 대속죄일에 주님께서 오셔서 우리 온 인류의 죄를 짊어지시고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힌 이 휘장을 죽으시면서 찢어버리셨습니다. 주님의 십자가에 몸이 생명이 찢어지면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있는 이 휘장을 찢으시는 것입니다. 막힌 담을 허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왜 이 땅에 오셨습니까? 왜 십자가를 지셨습니까? 휘장을 찢으러 주님이 오신 것입니다. 휘장을 찢으러 주님이 십자가를 지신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갈 수 없는, 하나님 앞에 막힌 이 담을 헐기 위하여 주님이 오신 것입니다. 이 하나님과의 막힌 담을 허물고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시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신 것입니다. 우리 인간의 불행은 하나님 앞에 갈 수 없고 하나님을 가까이 할 수 없는 것입니다. 이것이 인간의 심판입니다. 저기 전쟁 난민들에게 모든 길이 차단되어서 먹을 것이 공급되지 않아 죽어가는 것처럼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이 차단되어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모든 축복이 다 막혀버리고 차단되어서 하나님께서 공급하시는 생명까지도 끊겨버려서 인간은 영원한 죽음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
천 가지 만 가지 다른 길이 열려도 이 세상에 어떤 행복의 길, 명예의 길, 출세의 길, 성공의 길이 열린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가는 이 길이 막히면 인간은 휘장 밖에 있는 것입니다. 생명 밖에 있는 것입니다. 멸망의 길, 저주의 길, 죽음의 길에 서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휘장을 통과해서 아버지 앞에 나아가야 하는데, 그래야 생명을 얻고 더 풍성한 삶을 살 수 있는데 이것은 인간의 힘으로는 갈 수가 없습니다. 집을 나간 탕자처럼 어떤 것이 있어도 하나님 아버지가 없는 삶, 아버지를 떠난 삶은 행복할 수도 없고 축복도 될 수 없습니다. 이런 저주 아래 있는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오셔서 휘장을 찢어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온몸이 찢기시고 피 흘리심으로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가로막고 있는 이 휘장을 찢어주신 것입니다. 이 휘장이 제거됨으로 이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오게 된 것입니다. 물밀듯이 주님 앞으로 나와서 은혜를 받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품 안에 안기우게 된 것입니다. 히브리서 4장 16절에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이 말씀이 이루어지게 된 것입니다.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나아갑니다. 힘입어 예배합니다. 하나님은 두려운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좋으신 하나님이십니다. 좋으신 아버지, 사랑의 하나님께 이제 기쁨으로 나오게 된 것입니다. 구약 성경에서 여자들은 못 나옵니다. 몸에 상처가 있는 분도 장애인도 이방인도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휘장을 찢어주심으로 누구든지 나오는 길이 열렸습니다. 아무나 나오라는 것입니다. 온 인류를 누구든지 다 부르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거리길로 나아가서 몸이 불편한 분이 있든지 고아가 있든지 어떤 분이든지 다 내게로 데리고 오라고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오늘 우리는 로마서 10장 12절에 있는 말씀대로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어른이나 아이나 배운 사람이나 못 배운 사람이나 부한 사람이나 가난한 사람이나 어느 누구든지 차별이 없이 다 부르시는 주님 앞에 휘장이 없기 때문에 다 나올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축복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우리 인간은 어디를 가도 누구를 만나도 우리의 길은 열리지 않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품 안에 안겨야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께로 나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을 만나야 합니다. 아버지와 아들과의 만남, 바로 교회의 시대가 열린 것입니다. 교회는 누구의 품 안에 안기는 것입니까? 예수님 품 안에, 아버지 품 안에 안기고 아버지와 만남입니다. 예수 앞에 나오면 모든 죄 사하고 주의 품에 안기어 편히 쉬리라. 우리 주만 믿으면 모두 구원 얻으며 영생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예수 앞에 나오면, 예수님 앞에 나오는 이 축복은 측량할 수 없습니다. 오늘 인류 역사에 아버지께로 나아가는 축복보다 더 큰 축복이 없습니다. 예전에 남북 이산가족이 수십 년 만에 상봉하는 장면을 보았습니다. 남쪽에 있는 100세 할아버지가 북쪽에 있는 70세 아들을 만나는 것입니다. 다 늙은 아들이 아버지 그러고 아버지 품 안에 안깁니다. 만나는 당사자들은 말할 것도 없고 텔레비전을 보는 온 국민도 함께 웁니다. 형제 간의 만남도 있고 남매 간의 만남도 있지만은 역시 제일 기쁜 가장 큰 만남은 아버지와 아들과의 만남입니다. 하나님을 떠나서 죄로 말미암아 죄의 종, 마귀의 종이 되어 아버지의 아들이지만은 이 세상을 불안하게 걱정 근심하며 살던 우리가 이제 아버지 하나님의 품 안에 나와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휘장이 찢어짐으로 주님 안에서 이 평안, 이 자유, 이 축복을 누리게 된 것입니다. 축복은 하나님 아버지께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부유하신 아버지가 우리를 채워주시는 것입니다.
저기 검찰청, 법원 같은 곳으로 들어갈 때 출두하라. 그래서 그곳에 들어간 사람은 대통령이라도 불안합니다. 아무리 돈 많고 권세 있는 사람이라도 검찰에서 조사할 일이 있으니까 출두하십시오. 그 소리를 들으면 잠이 오겠습니까? 힘듭니다. 두렵습니다. 날마다 불안합니다. 피가 마르는 것입니다. 그러나 초청을 받아서 또 검찰총장의 아들이 들어갈 때는 당당하게 들어가고 자유롭게 기쁨으로 들어가듯이 우리가 죄인인 것과 죄인이 아닌 것이 그렇게 차이가 있습니다. 휘장을 찢음으로 우리는 아들 된 자격으로 아버지 앞에 나가게 되지만 휘장이 찢어지기 전에는 죄인으로 하나님 앞에 서게 된 것입니다. 죄인으로 이 세상을 사는 것입니다. 죄인으로 불안과 두려움과 염려, 근심, 걱정, 무거운 짐을 지고 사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휘장을 찢으심으로 우리는 아버지 아들로 살고 자유와 기쁨과 평안과 행복이 충만하게 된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를 아버지 집으로 부르시고 그곳에서 은혜를 주십니다. 목마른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오라고 말씀합니다. 상한 영혼, 병든 영혼, 굶주린 자, 버림받은 자는 다 오라고 말씀했습니다. 아버지의 축복이 우리를 채우시고 회복하시며 아버지의 부유하심이 우리의 가난함을 채우시고 아버지의 거룩하심이 우리의 모든 추하고 더러운 것을 다 해결하여 주십니다. 비천한 데서 우리를 존귀하게 만들어 주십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나라, 교회 나오는 민족은 지상에서 제일 부유합니다. 문화적으로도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도 교육이든 무엇이든 천가지 만가지가 하나님은 교회를 통하여 복을 주십니다. 왜냐하면 아버지와 만남은 아버지 성전 외에는 만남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교회를 회당이다, 회막이다, 모이는 곳이다, 만나는 곳이다, 하나님 아버지와 아들이 만나는 미팅 장소라는 것입니다.
영원하시고 부유하신 아버지를 만날 때 우리에게 부유함과 평안함과 능력이 주어지게 됩니다. 우리가 아무리 비천할지라도 이 부유하신 하나님을 만나면 한순간에 다 해결됩니다. 고린도전서 1장 27절로 29절에 말씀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여러분, 육적으로 뭐 좀 있다고 해서 아버지 전을 멀리하는 거 얼마나 어리석습니까? 있어봐야 얼마나 있겠습니까? 부유해봐야 얼마나 부유하겠습니까? 잘나봐야 얼마나 잘났겠습니까? 배워봐야 얼마나 배웠습니까? 아버지를 만나는 기쁨과 축복과는 비교가 안 됩니다. 아무리 비천할지라도 아버지를 만나면 그는 부유한 사람입니다. 휘장을 찢어주심으로 아버지께 나아가는 길이 열린 것입니다. 누구나 나올 수 있는 길이 열린 것입니다. 누가 복이 있습니까? 아버지께 나아가는 자가 복이 있습니다. 아버지께 나아가는 축복이 가장 큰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휘장을 찢어주심으로 누구나 나올 수 있게 한 것입니다. 아버지께 나오는데 무슨 육적으로 조건들을 대면 옛날 우리 어머니들은 꼴찌입니다. 그러나 누구든지 믿음으로 나올 수 있도록 만드니 못 배우고 가난한 어머니들이 앞장서서 나가고 생명 걸고 예배당 나가서 예배드리고 눈물로 기도하고 충성함으로 그 어머니들로 말미암아 지금 우리 자녀들이, 우리 후손들이 이렇게 복을 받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아버지께 나아가는 어머니, 아버지의 품 안에 안기, 아버지께 나아가는 어머니, 아버지의 품 안에 안기는 아버지들, 아버지의 품 안에 안기는 자녀, 그 어머니, 그 아버지, 그 자녀가 축복인 것입니다.
아버지 집을 떠나는 것은 천하의 모든 것을 가져도 나중에는 다 잃어버리는 집 나간 탕자인 것입니다. 아버지 없는 문화, 세상 즐거움 오래 갈 수 없습니다. 우리 아버지가 지켜주시고 사랑하시는 그 삶이 최고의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이 이 세상에 육적으로 앞서가는 것, 그런 거 부러워할 거 없습니다. 아버지 성전에 나가는 예수 잘 믿는 거, 이거 하나 부러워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열어주신 이 길, 죽으심으로 온몸이 다 찢어지면서 이 휘장 찢어주신 이 놀라운 은혜로 우리는 아버지의 복을 받고 아버지의 품 안에 안기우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우리는 모든 저주받은 죄에서 구원을 받았습니다. 죄가 크지만은 죄의 능력보다 보혈의 능력은 천배 만배 더 큰 능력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예수 보혈의 능력으로 그 보혈을 의지하여 하나님 앞으로 담대히 나아가는 것입니다. 예수로 말미암아 씻어지고 정결하게 되며 거룩하게 됩니다. 예수의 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고 영생을 얻고 천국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7장에 보면 구원받은 백성들이 천국의 하나님 보좌 앞에서 예배를 드리면서 큰 소리로 어린 양 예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큰 소리로 외쳐 이르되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있도다 하니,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도다. 모든 천사가 보좌와 장로들과 네 생물의 주위에 서 있다가 보좌 앞에 엎드려 얼굴을 대고 하나님께 경배하여 이르되 아멘. 찬송과 영광과 지혜와 감사와 존귀와 권능과 힘이 우리 하나님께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하더라. 최종적으로 구원받은 백성들이 천국에서 승리의 찬양을 주님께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세세토록 영광 받으실 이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도록 휘장을 찢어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가 자랑하고 찬양할 분은 주님밖에 없습니다. 오직 날 위해 십자가를 지시고 날 구원하신 예수님만 높이고 예수님만 드러내고 예수님만 자랑하고 예수님만 찬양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휘장이 찢어짐으로 우리는 아버지 품 안에 안기게 되고 아버지 품 안에서 이 세상을 보니 보는 것이 다 감사, 하나하나 생각하는 것마다 다 감사입니다. 이것이 성도의 행복입니다. 그리스도 안의 행복입니다. 아버지 없는 삶, 주님이 없는 삶, 휘장을 통과하지 못하는 삶은 그 무엇으로도 채울 수가 없는 창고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면 이 창고를 채울 수 없습니다. 다 있어도 예수가 없으면 늘 허전하고 고독하고 우울합니다. 인간의 마음속에는 누구도 밝힐 수 없는, 이 세상의 어떤 것으로도 밝힐 수 없는 어두움이 있습니다. 아무리 밝은 데 가도 더 어렵습니다. 더 힘듭니다. 이걸 내 마음에 이 밝은 빛을 환하게 켜주실 이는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님의 손이 아니고는 환해지지를 않습니다. 누구도 내 마음 밝힐 수가 없습니다. 우리 마음은 어떤 형사도 잡아낼 수 없는 강도가 내 안에 있습니다. 무서운 강도 같은 악한 마음이 내 안에 있습니다. 미워하는 마음, 시기하는 마음, 남을 해치는 마음이 있습니다. 십자가의 보혈이 아니고는 이 강도의 칼을 떨어뜨릴 수가 없습니다. 우리 마음은 누구도 끌 수 없는 정욕의 불이 활활 타오르고 젊어서부터 이 땅을 떠나는 날까지 이 정욕의 불이 활활 타오릅니다. 갖고 싶고 온갖 음란하고 방탕한 길로 막 나갑니다. 우리와 우리 가정을 불행하게 하는 것입니다. 어떤 소방대원도 이것을 끌 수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만이 끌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말미암아 여러분의 심령의 창고가 온갖 보화로 채워지고 여러분을 얽어매고 있던 가시들이 다 제거되고 봄에 피어나는 꽃처럼 여러분의 심령에 아름다운 꽃이 피어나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삶을 도적질하는 강도들이 다 제거되고 내 마음의 천사가 찾아오고 정욕의 불이 다 꺼지고 성령의 불이 타오르기를 바랍니다.
다시는 죄의 멍에, 종의 멍에를 매지 말고 마귀의 노예로 살지 말고 마귀의 놀이개로 이용당하지 말고 주님이 휘장을 찢어주심으로 십자가에서 이루어 놓으신 이 놀라운 은혜와 축복들을 하나님 자녀된 자격으로 하나님 앞에 담대하게 당당히 나와서 마음껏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고 죄의 종으로 마귀의 노예로 그렇게 영원한 멸망 가운데 살던 우리를 하나님 사랑해 주시고 우리를 만나 주시려고, 우리를 구원해 주시려고, 우리를 천국으로 인도해 주시려고 예수님 이 땅에 보내주시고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실 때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가로막고 있던 이 휘장이 찢어졌습니다. 이제 예수님의 보혈 의지하여 담대하게 하나님 아버지 자녀된 자격으로, 아들된 자격으로 하나님 앞에 당당하게 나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십자가에서 우리에게 구원의 길을 열어주시고 축복의 길을 열어주시고 생명의 길을 열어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은성교회 모든 성도님들 이제 죄의 멍에, 종의 멍에를 다시는 매지 말게 하시고 마귀의 노예로 살지 말게 하시고 마귀의 놀이개로 살지 말게 하시고 이제 주님께서 휘장을 찢어주심으로 그 십자가에서 이루어 놓으신 이 놀라운 은혜와 축복들을 하나님 자녀된 자격으로 하나님 앞에 당당하게 담대히 나가서 마음껏 누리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위로하시고 교통하시고 영원토록 함께하시는 은혜가 예수님의 보혈 의지하여 하나님 앞에 당당히 나가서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누리기로 다짐하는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과 저들의 가정과 자녀들과 사업과 직장 위에, 이 나라 이 민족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